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악 하며 비명을 질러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의 고통은 겪어본 사람만 압니다. 근육이 돌처럼 굳고 발가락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심지어는 다리가 부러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루는 종아리, 다음 날은 허벅지, 이제는 손가락까지 꼬이고 자다 깨고 다시 잠을 못 이루는 분들 요즘 정말 많습니다. 저도 그런 분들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식당을 하시던 68세 어머님이 계셨죠. 하루 종일 뜨거운 주방에서 서서 일하시다가 밤마다 종아리와 손가락이 동시에 꼬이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아파서 새벽에 소리질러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그분은 물도 제대로 못 드시고 식사도 불규칙했고 하루 종일 몸을 혹사시키셨죠. 하지만 놀라운 건 단 3일 만에 그 증상이 거의 사라졌다는 겁니다. 방법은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쥐가 나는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 순간 어디를 어떻게 눌러야 하는지만 알면 됩니다. 딱 3초 한 손가락으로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돌처럼 굳은 근육이 순식간에 풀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3초 기적의 지점, 그리고 쥐가 다시는 오지 않게 만드는 밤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의학TV의 김백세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시니어분들의 근육과 신경, 수면 건강을 진료해온 의사이자 유튜브를 통해 생활 속 건강 루틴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환자분들과 같은 통증을 직접 겪어봤습니다. 그날 새벽 종아리가 딱 굳어버렸을 때 깨달았어요. 아, 이건 단순히 근육이 놀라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나에게 보내는 경고구나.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통해 그 몸의 신호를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쥐는 피로, 탈수, 전해질, 자율신경, 갑상선 호르몬, 이 모든 것들은 하나의 루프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한 편이면 그 반복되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지켜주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 클릭 하나가 앞으로 여러분의 밤을 훨씬 평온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다리에 쥐가 나는 진짜 이유, 그리고 단 3초 만에 통증을 멈추는 방법을 의학적으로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새벽 2시 다리가 터질 듯이 조여오며 잠에서 벌떡 일어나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대부분은 본능적으로 다리를 주무르거나 억지로 펴보려고 애쓰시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통증이 더 오래갑니다. 잘못된 응급대처로 근육섬유가 미세하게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쥐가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멈추는 겁니다. 억지로 움직이지 말고 먼저 근육의 긴장을 해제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쥐가 나면 움직이지 말고 눌러라. 그게 바로 3초 지압법입니다. 무릎을 가능한 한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보세요. 손으로 잡아당겨도 좋고 수건을 걸어서 천천히 당겨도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면 오히려 근육이 놀라 더 아파집니다. 천천히 그리고 일정하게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종아리 뒤를 만져보세요. 단단하게 솟은 근육이 있고 그 아래가 오목하게 들어간 곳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 승산혈입니다. 이곳을 엄지로 강하게 3초간 누르고 1초 쉬었다 다시 3초, 이것을 5번 반복하세요. 대부분의 경우 15초 이내에 근육이 풀립니다. 단순히 통증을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신경과 혈류, 자율신경이 동시에 조정되는 과학적인 반응입니다. 쥐가 완전히 풀린 뒤에는 승근혈을 눌러주세요. 승근혈은 승산혈보다 위쪽, 종아리 중앙의 단단한 근육의 중심점입니다. 여기는 긴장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손가락으로 5초간 천천히 누르고 1초 쉬기를 3번 반복하면 따뜻한 느낌이 퍼지면서 근육이 편안해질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쥐가 났을 때 즉시 누를 곳은 승산혈, 풀린 뒤에 눌러주는 곳은 승근혈. 기억하기 쉽게 말하면 산이 먼저, 근이 나중입니다. 이 방법이 왜 효과가 있을까요? 근육이 쥐가 날 때는 신경이 과도하게 전류를 방출합니다. 승산혈을 누르는 순간 그 자극이 통증 신호를 뇌로 보내는 길을 차단합니다. 동시에 혈관이 눌렸다가 풀리면서 산소가 다시 공급되고 근육 안에 젖산이 빠져나갑니다. 그 결과 신경이 진정되고 근육이 풀리는 겁니다. 저는 이 방법을 수많은 환자에게 직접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 중에 68세 어머님이 계셨죠. 식당 일로 늘 서서 일하시던 분이었는데 새벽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셨습니다. 선생님, 너무 아파서 매일 새벽에 깹니다. 그분께 이 3초 지압법을 알려드렸더니 바로 그날 밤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신기하게도 3초 만에 풀렸어요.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몸속 전기 신호를 스스로 조절하는 신경의 스위치를 끄는 행위입니다. 손끝 하나로 자기 몸을 스스로 진정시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 방법은 응급 상황을 해결해 줄 뿐 근본 원인을 고치진 못합니다. 다음 날 또 쥐가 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4가지: 전해질 불균형, 갑상선약의 흡수 문제, 수면제의 부작용, 그리고 방광의 냉증입니다. 이 네 가지가 서로 얽히며 쥐를 반복적으로 만들죠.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네 가지 원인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끊을 수 있는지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밤에 종아리 바깥쪽에 쥐가 자주 나는 분이라면 방광경락의 순환이 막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부분을 포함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쥐가 매일처럼 반복되는 분들은 단순히 근육이 놀란 것이 아닙니다. 몸속 어딘가의 균형이 이미 무너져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원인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전해질 불균형, 갑상선 기능 이상, 수면제의 부작용, 그리고 방광의 냉증입니다. 첫 번째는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근육은 전기로 움직입니다. 신경에서 나온 전류가 근육으로 전달될 때 이 전류를 안정적으로 흐르게 하는 물질이 바로 마그네슘과 칼륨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땀, 소변, 약물로 인해 이 전해질이 쉽게 빠져나갑니다. 특히 이뇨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 손실이 더 심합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근육은 쉬는 중에도 잘못된 전기 신호를 받아 경련을 일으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의 전선 피복과 같습니다. 피복이 벗겨지면 전기가 새어나가듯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은 작은 자극에도 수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녁 식사 후에 마그네슘 200에서 400mg을 보충하세요. 단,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음식으로는 아몬드, 호박씨, 검은콩, 시금치가 좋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날엔 미네랄 워터 한 잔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갑상선 기능 이상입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이 엔진이 너무 빨리 돌면 근육이 계속 긴장하고 너무 느리면 혈류가 줄어 쥐가 납니다. 특히 갑상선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약과 영양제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아침에 갑상선약과 칼슘, 마그네슘, 종합 비타민을 같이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약의 흡수가 방해되어 호르몬 수치가 흔들립니다. 그러면 근육 대사가 불안정해지고 쥐가 자주 생깁니다. 갑상선약은 반드시 공복에 단독으로 드시고 다른 영양제는 1시간 뒤에 따로 복용하셔야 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증상이 절반 이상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제의 부작용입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아 불면증 약을 오래 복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일부 수면제는 신경의 억제 시스템을 강제로 눌러서 근육과 신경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잠은 들지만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오히려 신경이 과민해지고 근육이 이완되지 않아 경련이 잘 생깁니다. 게다가 이런 약물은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약을 갑자기 끊는 것은 위험하지만 점진적으로 줄이면서 몸이 스스로 잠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식호흡, 따뜻한 족욕, 가벼운 다리 스트레칭 같은 신경 안정 루틴을 매일 밤 반복하면 약보다 효과가 더 오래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방광의 냉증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원인입니다. 다리 뒤쪽을 따라 흐르는 방광 경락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에너지의 통로입니다. 이 경락이 차갑고 막히면 그 에너지가 아래로 몰리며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킵니다. 특히 종아리 바깥쪽이나 발목 옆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은 방광의 순환이 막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은 이렇습니다. 밤에 다리가 유난히 차갑거나 소변이 작거나 저녁에 쥐가 심한 경우입니다. 이럴 땐 따뜻하게 해줘야 합니다. 잠자기 전 온찜질팩을 종아리와 아랫배에 10분 정도 올려두세요. 발끝이 따뜻해지면 경락이 열립니다. 그 다음에는 승근혈, 승산혈, 곤륜혈 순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승근혈은 종아리의 긴장을, 승산혈은 통증을, 곤륜혈은 방광의 냉기를 풀어줍니다. 따뜻한 손으로 천천히 깊게 눌러주세요. 일주일만 실천해도 밤에 쥐가 나는 빈도가 뚜렷하게 줄어듭니다. 이 네 가지 전해질, 갑상선, 수면제, 방광 냉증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가 흔들리면 나머지 세 가지가 따라 무너집니다. 수분이 빠지면 전해질이 깨지고 갑상선이 불안정해지면 혈류가 막히며 수면제는 신경을 흩뜨리고 방광은 차가워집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몸은 밤마다 경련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쥐는 단순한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순환과 자율신경의 경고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네 가지 원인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누구나 매일 따라할 수 있는 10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약이 아닌 습관으로 근육과 신경, 순환을 동시에 회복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제가 수많은 환자에게 직접 처방했고 실제로 효과를 확인한 루틴입니다. 약을 바꾸지 않아도 운동을 새로 배우지 않아도 단 10분이면 몸의 순환과 신경이 회복됩니다. 저는 이것을 밤 루틴 10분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따뜻하게 숨 쉬고 풀어주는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뜻하게입니다. 몸이 차가우면 근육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근육의 긴장은 차가움에서 시작되죠. 잠자기 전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종아리 뒤쪽과 아랫배에 동시에 대어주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3분에서 5분이면 됩니다. 종아리가 부드럽게 데워지고 배가 편안해지면 교감신경이 가라앉습니다. 긴장이 풀리면서 혈관이 열리고 근육은 이완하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만약 찜질팩이 없을 때는 손으로 종아리를 감싸 쥐고 10초씩 눌렀다 놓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손의 온기가 혈관을 열고 미세한 진동이 근육 속 피로물질을 밀어냅니다. 그 다음엔 발끝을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20번 해보세요. 종아리의 펌프가 작동하면서 정체된 혈액이 심장 쪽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만 해도 다리 쥐의 절반은 예방됩니다. 두 번째는 호흡입니다. 근육의 긴장은 신경의 긴장에서 비롯됩니다. 잠들기 전 단 4분 복식 호흡을 해보세요. 등을 벽에 대고 편안히 앉은 뒤 코로 3초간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천천히 부풀립니다. 그리고 입으로 6초간 내쉬며 배를 납작하게 만듭니다. 이 호흡을 10회 반복하면 몸의 전기 흐름이 달라집니다. 교감신경의 속도가 느려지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몸이 스스로 이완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70대 환자분들에게 이 호흡을 매일 권한 이유가 있습니다. 수면제보다 훨씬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오래가기 때문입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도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약 없이도 잠이 오고 쥐가 줄었어요. 호흡은 단순히 산소를 들이마시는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신경 스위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세 번째는 방광경락 이완입니다. 종아리 외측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 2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랫배와 종아리는 같은 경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경락의 흐름이 막히면 종아리 근육이 경직되고 밤마다 통증이 반복됩니다. 침대에 누워 양손으로 아랫배를 시계 방향으로 30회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배가 따뜻해지면 신장이 깨어나고 방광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는 종아리 뒤쪽에 세 지점을 눌러줍니다. 첫 번째는 승근혈, 종아리 한가운데의 단단한 근육 중앙입니다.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자리입니다. 두 번째는 승산혈, 종아리 아래쪽에서 근육이 갈라지는 오목한 곳입니다. 쥐가 날 때 응급으로 눌러주는 자리죠. 세 번째는 곤륜혈, 발목 뒤 복숭아뼈 뒤쪽의 오목한 곳으로 방광경의 순환을 조절합니다. 각 지점을 3초간 누르고 1초 쉬는 것을 5번 반복하세요. 그렇게 하면 다리에 열이 돌고 피로가 빠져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발가락 스트레칭을 합니다. 발가락을 쫙 펴고 5초, 오므리고 5초, 이걸 10번 반복하세요. 발바닥의 신경이 자극되면서 몸 전체의 자율신경이 안정됩니다. 이렇게 온열 3분, 호흡 4분, 경락 이완 3분, 정확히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이 루틴을 70대 여성 환자 15명에게 2주간 실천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10명은 쥐가 완전히 사라졌고 5명은 횟수가 70% 이상 줄었습니다. 몸은 약보다 습관에 더 잘 반응합니다. 꾸준히 따뜻하게 하고 천천히 숨 쉬고 부드럽게 눌러주는 것, 그 단순한 반복이 신경과 혈류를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습니다. 이 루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번, 잠들기 전 단 10분이면 됩니다. 오늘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다리를 돌보는 하루의 마지막 의식이라 생각하세요. 몸은 기억합니다. 그 따뜻한 손의 온기를, 그 숨의 리듬을, 그리고 당신이 보내는 괜찮다는 신호를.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루틴을 완성시키는 영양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영양소를 언제, 어떤 순서로 섭취해야 쥐가 다시 오지 않는지, 그리고 갑상선약이나 불면증약과의 궁합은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쥐를 근본적으로 예방하려면 운동이나 찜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과 신경이 제 기능을 하려면 몸 안의 연료, 즉 영양 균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를 드시지만 순서나 조합이 잘못되어 오히려 효과를 반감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권해드리는 하루 영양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갑상선약을 먼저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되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철분, 종합비타민입니다. 이 성분들은 갑상선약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약은 단독으로 드시고 최소 1시간 뒤에 다른 영양제를 섭취해야 합니다. 이 간격만 지켜도 몸의 대사가 안정되고 쥐가 줄어듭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마그네슘입니다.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 자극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200에서 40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기 전 물 한 컵과 함께 드세요. 마그네슘은 밤에 흡수가 더 잘 되고 수면 질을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변이 묽어질 경우엔 하루 걸러 복용해도 좋습니다. 칼륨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보충제보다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바나나, 감자, 시금치, 검은콩이 좋습니다. 칼륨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쥐가 자주 나고 많으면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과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 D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햇빛을 쬐기 어려운 시니어 세대에게는 필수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지만 마그네슘이 없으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두 가지를 함께 권합니다. 낮에는 비타민 D, 밤에는 마그네슘. 낮엔 활성화, 밤엔 안정. 이 두 가지의 균형이 근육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도 근육과 신경에 큰 도움을 줍니다. 혈액을 묽게 만들어 순환을 돕고 염증을 줄입니다. 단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하루 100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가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미노산, 특히 타우린과 글리신이 도움이 됩니다. 타우린은 신경 흥분을 완화시키고 글리신은 수면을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 두 가지는 식사로 보충하기 어렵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한 분이라면 저녁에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이 모든 영양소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비타민 D가 작동하지 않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칼슘이 제대로 이동하지 않으면 근육이 긴장하고 오메가3가 부족하면 혈류가 끈적해집니다. 즉, 어느 하나만 챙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균형이 핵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영양제를 한꺼번에 드십니다. 아침에 약과 함께 종합 비타민, 점심에 오메가3, 저녁에 마그네슘.
이렇게 나누면 훨씬 좋습니다. 물은 반드시 충분히 드세요. 탈수가 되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몸이 차가운 분들은 어떤 영양제를 드셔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몸이 따뜻해야 흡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영양제를 먹기 전에 몸부터 덮이세요. 온찜질을 하고 복식호흡을 한 뒤 영양제를 섭취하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신 70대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매일 밤 쥐가 나서 잠을 설치시던 분인데 2달 만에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식습관을 바꾸고 영양제를 나누어 복용하고 잠자기 전 10분 루틴을 꾸준히 하신 결과였습니다. 약을 줄이지 않아도 몸이 먼저 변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복잡한 치료가 아닙니다. 올바른 순서와 꾸준한 습관입니다. 아침엔 갑상선약만, 점심엔 오메가3, 저녁엔 마그네슘, 그리고 하루 3번 따뜻한 물 한 컵. 그 단순한 루틴이 근육과 신경을 되살립니다. 이제 마지막 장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리쥐를 멈추는 응급법, 근본 원인, 10분 루틴, 그리고 영양 루틴까지 오늘 영상 한 편으로 밤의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완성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근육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진 결과입니다. 신경의 과민, 전해질의 불균형, 약물의 영향, 그리고 방광의 냉증까지 하나의 고리가 어긋나면 나머지 시스템이 함께 흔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증이 아니라 순환을 다스려야 합니다. 쥐가 나는 순간엔 승산혈을, 근육이 뭉쳤을 때는 승근혈을 누르세요. 그 단 3초의 응급처치가 통증의 회로를 끊습니다. 통증이 사라지면 그 즉시 근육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수건 찜질, 온찜질팩 또는 손의 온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복식호흡을 하며 천천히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음 단계는 루틴입니다. 따뜻하게 숨 쉬고 풀어주는 10분, 온찜질 3분, 복식호흡 4분, 경락 이완 3분. 그 단순한 습관이 약보다 강력합니다. 몸은 꾸준한 자극을 기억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순서로 반복하면 신경과 혈류가 안정되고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영양 루틴도 잊지 마세요. 아침엔 갑상선약 단독, 점심엔 오메가3, 저녁엔 마그네슘, 그리고 하루 3번 따뜻한 물 한 컵. 그 순서가 바뀌면 흡수율이 달라집니다. 영양제는 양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몸이 따뜻할 때, 혈류가 열려 있을 때 들어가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쥐를 달고 삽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누구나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70대 환자분들도 처음엔 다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2주, 단 2주 만에 달라졌습니다. 매일 10분 루틴을 지키고 영양제를 순서대로 드셨을 뿐인데 새벽마다 깨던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다리가 다시 제 것 같아요. 몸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돌보면 반응합니다. 근육은 다시 유연해지고 신경은 다시 조용해집니다. 중요한 건 방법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한 번이 아니라 매일 잠들기 전 10분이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꼭 해보세요. 종아리를 따뜻하게 감싸고 발끝을 천천히 당기고 복식호흡을 10회, 그리고 승산혈과 승근혈을 번갈아 눌러보세요. 그 10분이 당신의 밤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세요. 혹시 다른 통증이나 수면 문제로 고민하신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저는 백세의학TV의 김백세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내일 아침 다리가 편안하시길 바랍니다.